대박과 쪽박의 운명이 걸린 고품격 부동산 수다방송. 여기 세 남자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골든타임을 알려드립니다. 부동산 삼국지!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또 오늘도 처음 오셨다고 네. 삼국지를 아, 이렇게 하시네요.
아, 아니, 오늘 중국 특집, 특집이잖아요.
<laughs> 예. 네네네.
중국에서 다 이렇게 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 어떻게.
아, 중국에 삼을 이렇게 합니까?
이렇게 해도 뭐 되고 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예, 예.
어, 어.
아, 이렇게 거의 많이 하죠.
여기 쉬우니까.
아니, 근데 와이프가 중국에서 중학교 때부터 계속 그 중국에 살았잖아요.
예. 네네. 예, 대학교까지 나왔죠.
근데 그걸 대륙 마인드를 모르나요?
예, 예.
이거 몰라?
아, 대륙 마인드가 이거예요?
이거 몰라?
저한테는 이렇게 하는 건 그냥 돈 달라는 얘기밖에 안 돼가지고, 예. 어, 생활비를 좀 더 달라는 얘기인가?
아, 어, 내가 알기로는 와이프가 돈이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런 얘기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 자제해 주시고 시작부터 오프닝 다 안 끝났어요, 아직. 네. 자, 어쨌든 말이죠. 이 근 몇 년 사이에 해외 주식은 물론이고요. 해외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뭐 부쩍 높아졌죠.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해외 부동산 특별편인데요. 자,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대북 관계에 훈풍이 불면서 주목받고 있는 이 중국 부동산 시장을 먼저 살펴볼까 합니다. 자, 오늘 특별히 부동산 전문가 외에 현지 사정에 아주 아, 통하신 이 경제 전문가를 함께 모셔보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이 부동산 삼국지의 또 터줏대감이시고 예, 비선실세이신 장용석 전문가님 나오셨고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좀 전에 굉장히 좀 어색하게 이렇게 어, 삼을 표시하신 또 어, 부동산 삼국지를 외치셨던 분이죠. 연변대학교 백성호 교수님을 또 특별히 오늘 게스트로 한번 초대를 해봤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까? 예, 예.
아니, 이제 제가 중국을 다녀왔잖아요.
네네네.
교수님께서 하여튼 그쪽 우리가 갔던데 북한의 접경 지역 있죠, 중국.
네네. 네네네.
그 지역, 그, 그게 접한 데가 이제 훈춘하고 단동이라는 지역인데 그게 이제 동북 삼성에 다 들어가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거기 전문가이십니다.
네. 아, 그걸 동북삼성이라고 하군요.
그래서 우리가 특집만큼 전문가분을 제가 제대로 한번 모셔왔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기대가 큽니다. 네, 오늘 많은 기대만큼 좋은 말씀 해주시길 진심으로 바라보겠고요. 자, 대북관계 변화가 많았죠. 자, 남북 정상회담이 올해만 해도 세 번째로 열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이달에 있을 유엔 총회 기간에 이 북미 정상회담이 또 한 번 열릴 것이라는 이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를 타고 이 중국에서는 북한 접경 지역, 이 부동산이 좀 굉장히 뜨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과연 그럼 어디가 그렇게 뜨고 있는 건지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그렇게 아까 얘기했던 그...
아무래도 이제 제가 눈여겨보는 지역은 그 러시아와 음.
네.
그다음에 중국, 그다음에 북한 이 접경 지역,
네. 그죠? 블라디보스톡 저쪽인가요?
두만강, 두만강변을 따라서 자, 서울은 뭐야?
아, 두만강. 야.
한강변을 따라가잖아.
야, 우리가 부동산 방송에서 두만강을 얘기할 줄 몰랐습니다.
어, 어.
예.
저 참고로 아니 우리 아버지 십팔 번이 눈물 젖은 두만강이에요.
두만강 그쪽 얘기한 거죠? 예. 예, 예. 아, 그러세요?
푸른 물에 음, 저
그러니까 예. 오늘 약간 옷도 두만강 같은 옷을 입고 오셨네, 색깔이. 예.
물결색이잖아.
아주 푸르스름하게.
아, 예.
예. 그래서 그쪽이 지금 가장 뜨고 있는 지역입니까?
그쪽이 이제 뜨는 지역으로 이제 눈여겨보고 있고요.
네네.
물론 이제 뭐 이천십 년, 십일 년, 뭐 예전 한 칠, 팔 년 전에서 십 년 사이에 이미 뭐 우리나라 큰 기업들, 포스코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 진출했습니다만 또 잠잠해졌죠.
네. 네네네. 네네.
왜냐하면 항상 그러나 대북 관계에는 리스크가 있죠.
아, 대북 관계 리스크는 뭐 항상 존재하죠.
갑자기 삐지잖아, 한쪽에서.
예, 예.
삐져서 다시 얼어붙고 다시 또 너무 또 굶주리면 다시 또 손 내밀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지역하고 지금 그리고 현재 어 중국, 북한의 무역량의 칠십 퍼센트가 이쪽을 관분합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네.
바로 어 압록강 대교를 건너서 중국의 단동, 단둥, 뭐 이게 표현이 우리나라 표현으로 단동으로 해야 될까요?
음.
그러니까 이 지역이 원래 이 지역은 오래된 도시죠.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지역이 지금 뜨고 있는 지역, 지역이 제가 볼 때는 대표적으로 이 두 개 지역을 일단은 짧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니, 그러니까 좀 돌려 얘기하지 마시고 어느 지역인지는 알겠습니다.
네.
실제로 얼마나 오른 거예요, 그러면?
자, 뭐 지금 언론에는 대북 관계 좋아지니까 뭐, 뭐 갑자기 두 배가 뛰었다, 뭐, 뭐 오십 퍼센트가 뛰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미 도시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고 하기 때문에 지금 아파트 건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네. 어. 음.
근데 이제 이 아파트가 제가 볼 때는 이제 평당, 기존 아파트가 평당 삼백오십, 사백만 원 선이에요.
네, 그쪽이요. 지금 현재.
예, 근데 지금 분양하는 게 칠백만 원, 팔백만 원, 구백만 원이다.
네. 아, 진짜 이게 단적으로 두 배가 오른 거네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어, 물론 이제 정부에서 규제를 합니다만 분양가가 비싸면 기존 아파트들이 따라 올라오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옆에서 따라오죠.
여기 보세요. 한강변에 아크로 리버파크 지금 얼마가 최근에?
음.
오늘 기사에 보니까 평당 일억 가까이 갔습니다.
평당 일억 간다, 이제 뭐 그런 얘기겠죠.
이미 실거래가 삼십삼 평형이 삼십억이에요.
네네.
한강변의 아크로 리버파크가 이렇게 오를 때 바로 근방에 있는 기존 아파트, 십 년 전 아파트, 래미안 퍼스티지나 이런 아파트들이 쫓아 올라갔단 말이에요.
모르겠죠. 예.
근데 그 지역은 아직은 기존 아파트들이 그렇게 올라가지 않는 걸 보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투자 수요는 많이 몰리는데 실수요가 받쳐주지 못하는 느낌이 있다.
네네. 네네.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렇다고 해서 미래 가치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네.
부동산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분은 있다.
네네.
예.
아, 어떤 말씀인지 충분히 알겠습니다. 그러면 교수님, 그 국경과 인접한 그 중국 도시들의 이거 아파트 가격까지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활기를 띨 이유, 이게 어떤 게 이점으로 작용을 한 걸까요?
어, 뭐 그동안 이제 그 유엔 안보리 제재로 인해 가지고 북중 간 특히 이제 그 동북 삼성에는 대부분의 이제 그 무역 거래들이 중지가 됨으로 해 가지고 그동안 거의 한 이 년 정도 이제 중지된 상태에서 어, 북중 간의 정상회담이 세 번 이루어지고 또 남북 간에도 이 차 정상회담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북중 간을 중심으로 무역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나 그 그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특히 그 단동 지역에 이제 그 인접해 있는 북한의 황금평 경제특구 개발, 또 훈춘 쪽에 있는 그 북한 내에 있는 나선경제특구 개발 계획들이 그동안 유엔 제재 조치 때문에 이제 중단되어 있다가 이런 부분들이 다 회복될 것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음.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고 있는 지금 단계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대북 관계가 좋아진 것도 이 중국 부동산 상승에 대한 이런 뭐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뭐 이렇게 좀 평가를 해도 되는 겁니까?
아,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그 실물 경제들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뭐 유엔 제재 조치 틀을 벗어나지는 않겠지만 그, 그 생필품, 생필품들 또 일반 이제 그 무역업자들은 그 본격적인 무역 거래를 하기 위한 준비 작업들이 지금 왕, 왕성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그 이 인적 물적 교류가 활성화되다 보니까 그쪽 지역이 관심을 받게 되고 또 부동산 이 가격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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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네. 아, 실제로 근데, 예, 예.
아니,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지금 교수님께서 그 황금평 경제특구를 말씀하셨잖아요. 거기가 이제 어, 장성택이가 처형되기 전에 그쪽 가서 장성택이가 좀 그 이끌었던 경제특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이제 장성택 그 이 부장이 처형이 됐는데 아마도 이제 주, 그 북한의 계획 개방을 주도하면서 중, 아, 그 북한 내에 황금평 경제 특구하고 나선 경제 특구를 그 주도적으로 이제 그 이끌었던 사람이 장성택 부장이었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이제 그 처형되고 나서 북에서는 모든 것들이 그, 그, 그분한테 모든 제목을 이제 뒤집어 씌웠기 때문에 음.
예.
그 특구들이 전부 중단되었죠.
네네네.
그런 이후에 유엔 제재 조치가 이제 겹쳐가지고 지금까지 뭐 전혀 개발이 되지 않는 그런 상태였죠.
네. 그럼 이제 좀 개발이 될 것 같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가격은 상승하는 거고.
맞습니다.
가장 이제 영향을 받는 건 그, 어, 국경 인근 지역에 있는 그 땅값들, 중국의 땅값들.
그렇습니다. 예, 예.
이건 북한 땅은 못 사잖아요, 어차피. 그냥, 예, 그쪽의 땅값들이 이제 오르고 있다.
북한 땅 못 사죠.
아, 실제로 그 기사가 또 크게 났더라고요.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대북 무역 해방, 해빙을 기다리는 중국 국경 도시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서 최근 그 남북, 그 북미 북중 정상회담이 잇따라 열리면서 훈춘시 주민들 사이에서 대북 제재가 머지않아 해제될 것이다. 뭐 이런 기대심리 덕택에 중국의 땅값이 많이 오를 것이다라고까지 발표가 났습니다. 네, 이런 게 대해서는 어떻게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그 지금 특히 이제 동북 삼성 중에 그 요령성하고 길림성은
네, 아니 그러니까 실제로 그분들의 말씀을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거기 사시는 분들의.
그렇죠. 예, 예.
그분들 뭘 하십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그 같이 생활을 접하고 보면 그분들은 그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생계 유지부터 또 이제 부가가치 창출 자체를 주, 그 북중 간의 무역 거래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굉장히 관심이 높죠.
네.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그 유엔 제재 조치 이후에 계속적으로 그 제재가 이루어지다가 중국의 그 세 차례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진 이후에는 소위 말하는 무역상들, 보따리상들이 이제 그 물품들이 뭐 자유롭게 좀 이렇게 풀어진 그런 부분들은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아, 왕래가 활발해졌습니까?
지금 뭐 계절적인 요인도 있겠으나 요즘에 보면은 국경을 오가는 사람들이 거의 뭐 그 줄을 설 정도로 많다고 들었습니다.
어. 네. 어. 아, 그렇군요.
예.
확실히 그, 어, 교역이 활발해지는 약간 단계다. 뭐 이렇게 보면, 예, 예, 되겠네요.
그렇, 그렇습니다. 준비 단계고 또 그 소규모로는 많이 움직이고 있고.
아, 소규모 상인들이 이제 왕래가 좀 활발해졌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교수님, 압록강대교를 중심으로 들썩이는 거 보면은 이 압록강대교가 교역의 중심이라는 건 좀 확실해 보여요. 근데 여기 하나 더 추가한다면 중국이 신압록강대교 개통을 위해서 천억 원을 지금 지원을 했다. 뭐 이런 보도까지 나오면서 이목이 지금 집중되고 있는데 신압록강대교 개통, 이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그 북중 간의 이제 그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시-, 그 단동을 통해서 신의주로 들어가는 그 출구입니다.
네네.
그런데 신압록강 대교가 이제 이천십사 년 말에 완공이 됐는데 그 중국 쪽에 있는 인프라들은 완전하게 지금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네. 네네.
세관부터 그 기존 도로하고 이제 연결되는 그 이 부속 도로들이 다 연결돼 있지만 북측은 이제 다리 끝단부터 그 신의주까지 또는 평양까지 연결되는 그 이면 도로들이 전혀 보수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태고 또 다리가 이제 국경 부근에 완성이 되고 나면 그 이 국가 간에는 통관을 하려면 이제 세관이라든지 검역이라든지 법무부 출입국, 소위 말하는 이제 그 국경 터미널이 완성돼야 되는데 그런 인프라가 아직 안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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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런데 어 제가 알기로는 중국이 그 육억 불 정도를 지원을 해가지고 다리하고 중국 측 인프라를 완성을 했는데 이 북측 신압록강 대교 끝단부터 이제 그 남아있는 공사를 완성을 하려면 대략 그 이천만 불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아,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백억 정도?
네.
그 정도 들면은 이제 도로를 어느 정도까지는 그 포장하고 뭐 그 직선화시키고 또 그 국경 터미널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게 돼야만 아마 그 이 북중 간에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기존 다리로서는 노후되고 또 그 이 통, 통행량들이 절대적으로 제한을 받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북한의 그 개방, 계획 개방에 대비해 가지고는 신압록강 대교를 통해서 이제 활성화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계속 좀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이번에 직접 다녀오셨다면서요.
예, 네, 예, 예.
예. 아니, 압록강을 다녀오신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이제 압록강은 북한의 신의주랑 신의주
네네. 신의주. 예. 네.
순대 말고. 중국의 단동이 마주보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 다음에 이 그 마주보고 있는 걸 연결하는 게 압록강 대교잖아요.
아, 압록강 대교.
근데 이 압록강 대교에서 쉽게 얘기하면 어, 김정은의 그, 파, 그 녹색열차 또 지나가고.
네. 네네. 아, 그 중국으로 넘어가는 열차?
그렇죠.
예.
그리고 뭐 거기에 뭐 그렇죠.
아, 시진핑 만나러 갈 때? 예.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 김정은이가 뜰 때, 녹색열차가 뜰 때 제일 먼저 아는 곳이 바로 단동 시민들이다. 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어, 아, 그래서 거기 가는 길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화물이라든지 무역이라든지 모든 게 이제 그쪽 관통을 한 곳이기 때문에 이 단동이라는 도시는 역사도 오래된 도시고 현재 건물들이 많이 그, 그 왕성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이죠.
북경까지. 예. 네네네. 네. 네. 네네. 아, 그 만약에 만약 서울에서 출발하는 열차가 뭐 북한 쪽으로 통과를 할 수가 있다고 하면은 중국 쪽으로 가는 길은 그 압록강 대교를 건너서 가야 된다.
예.
뭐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지금 이제 그 최근에 신, 그 신압록강 대교를 또 건설했고 이게 이제 몇 년 전에 준공이 됐는데 왜 개통이 아직 안 됐냐 뭐 계속 언론에서 말이 나오고 있지만 이제 그 신압록강 대교를 중국과 북한이 건설했다는 것은 그만큼 관계가 가까워지고 중, 어떤 그 북한의 개방에 대해서 준비하는 게 아니냐 저는 뭐 그렇게 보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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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직접 갔다 오셨으니까 촬영한 영상을 보고 계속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함께 보시죠. 어, 어, 야.
네, 이게 이제 그 압록강 대교잖아요.
야, 이걸 이렇게 보는 거 처음이에요, 저는. 예, 예.
예, 이게 이제 저희가 그 유람선을 타고, 예.
아, 생각보다 굉장히 폭이 넓네요.
예, 제가 가는 날 이렇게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촬영도 좀 힘들었고.
네. 네네네.
압록강의 유람선을 지금 타고 있는데, 어, 바로 우측이 이제 중국의 단동이고 좌측이 이제 북한인데, 바로 뭐 시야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흐린데도, 비가 와서 흐린데도 지금 뭐 흐릿하게 보이지만, 맑은 날은 아주 선명하게 카메라를 당기면은 자세히 볼 수 있을 정도로 그 육안으로 들어온다고 하고요. 어, 지금 이제 예.
예, 아, 너무 현지에서 적응을 잘하셨네.
예. 근데 이 관광객들 앞에서 이렇게 하수, 보세요.
제가 지금 이제
이게 이제 무역, 무역하는
아니, 이게 뭡니까? 북한에서 넘어오는 겁니까, 지금?
북한에서 예, 넘어오는 화물차들이죠.
이 화물차들이죠.
아.
그리고 요즘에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왜, 뭐요, 뭐.
평양의 소위 공산당에 있는 집 자제들이 쇼핑하러 압록강 대교를 건너, 건너간다.
네네. 아, 건너서 쇼핑하고 다시 북한으로 돌아오는.
그래서 이 단동이라는 곳은 사실은 북한 주민들은 흔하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음, 그 정도입니까?
예.
이야. 네.
단교가 됐잖아요.
네.
이게 이제 그 육이오 때 미군이 폭파시켰다고 합니다.
이게 뭐예요? 아.
그래서 이제 이게 관광객들이 갈 수 있는 이게 관광지가 됐는데, 네네.
아. 네네네. 아, 저쪽은 끊겼네요, 진짜. 저쪽이 이제 새로 지은 다리고.
그, 그건 압록강 대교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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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닌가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래는 다리가 두 개인데, 예, 두 개인데 이쪽은 이제 전쟁 때 끊어졌고 기존 저쪽에 뒤에 이제 완, 완전하게 지금 보이는 부분이 옛날 다리를 이제
아, 다리가 두 개인데. 아.
사, 사람도 다리가 두 개 아니야.
아, 그렇군요.
철도하고 화물, 화물차가 동시에 다닐 수 있는 그런.
네. 아, 사람이 다리가 두 개라, 다리도 저 다리도 두 개란다고요?
그렇죠.
예. 어우, 무슨 논리야? <laughs> 어, 근데 저기는 관광지로서 약간 의미 있겠는데요?
아,
네.
네.
오히려 저것 때문에 굉장히 관광 수입이 꽤나 제가 볼 때도 굉장히 많은 인파가 몰려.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아니, 콰이강의 다리도 약간 그런 거잖아요. 일제시대에 약간 어, 힘들었던 모습.
지금 실제로 제가 걸어가고 있잖아요.
아, 그쪽 그 다리입니까?
예.
예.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게 육이오 때 미군이 어, 파괴를 해서 지금 어, 단교가 된 건데 이게 이제 관광 상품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삼십 위안, 삼십 위안이면 얼마죠? 한 육천, 육천 원 정도 한국 돈으로 될 것 같은데 어, 육천 원짜리 표를 끊고 지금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걷는 거.
아, 이렇게 좀 관광지로서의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야, 이런 거는 진짜 보기 힘든 영상이네.
이제 중국 사람들도 지금 이제 계속 어, 어떤 대북 관계 이런 게 언론에 나오다 보니까 관광객들 꽤 많이 늘어나는 그런 또 현장을 제가 목격하고 왔습니다.
네네. 네. 아, 관심이 많아지는군요.
네.
예. 그럼 저쪽 지역에도 중국 사람들이 실제로 투자를 좀 하고 있습니까?